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성균관대 국어국문학과의 연구원으로 소속되어 있는 류인태입니다. 어, 오늘 저는 개인적 사정으로 인해 현장에서 어, 학술대회에 참석하지 못하고 이렇게 사적인 공간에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먼저 그 부분에 대해서 양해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저는 오늘 어, 이 자리에서 말씀드릴 내용이 어, 비대면 환경과 디지털 인문학 교육이라는 제목으로 어, 제가 가진 경험담 그리고 그 경험 속에서 제가 익히고 느낀 여러 시사적인 그러한 지점들에 대한 어, 내용을 전달해 드릴 예정인데요. 어, 제가 가지고 있는 경험은 어떻게 보면 특수할 수도 있습니다. 먼저 그거 관련해서 제 이력을 먼저 말씀드려야 할 것 같은데, 저는 학부와 석사에서 한문학을 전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지금까지도 계속 한문 원자료를 읽고 그리고 번역하고 그리고 그 의미를 어, 분석하는 그러한 전통적인 맥락의 인문학 연구를 계속 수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연장선상에서 저는 박사과정 때부터 이제 디지털 인문학 분야의 연구에 참여해서 그쪽 연구를 또 동시에 수행을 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제가 박사학위를 받은 게 이천십구 년인데요. 학위를 받고 나서 이제 대학에서 또 제가 전공하고 있는 분야와 관련해서 여러 강의에 어, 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어, 제가 강의를 시작, 본격적으로 시작할 무렵에 지금의 이 코로나 어, 사태가 벌어지는 바람에 저는 어떻게 보면 현장에서 어, 학생들과 만나는 그런 강의는 거의 경험하지 못하고 바로 줌을 통해서 어, 대학생들, 학부생들, 그리고 대학원생들과 만나서 이렇게 강의하는 경험을 가지게 됨에 따라서 어, 그게 어떻게 보면 저로 하여금 어, 비대면 환경이라는 어떠한 특수성, 그리고 그러한 특수성 가운데서 제가 배우고 익힌 여러 가지 인문학적인 그러한 접근과 디지털 환경이 가지고 있는 여러 장점들을 어떻게 융합적으로 이렇게 엮어서 활용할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고민을 할 수밖에 없었고, 그 고민이 거의 지금은 이제 일 년 넘게 네, 계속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 와중에 여러 가지 실험적인 그런 시도들을 뭐 연구나 교육 이런 부분에서 해볼 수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 제가 뭐 짧게 말씀드릴 내용은 디지털 인문학 연구가 아니라 디지털 인문학 교육과 관련해서 어, 어떠한 시사점들을 얻었는지 어, 그런 것들을 간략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발표 자료를 보시면 음, 목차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비대면 환경의 특성은 무엇인가? 그리고 두 번째, 어떻게 가르치고 전달할 것인가? 세 번째, 데이터로 지식을 표현하고 공유한다는 것은 무엇인가? 제가 이렇게 구분을 해 놓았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뭐 형식적으로 이렇게 나눌 수 있겠지만 이 내용들이 전반적으로 어, 제 개인적인 경험을 통해서 어, 연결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비대면 환경의 특성에 대해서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뭐 여기 참여하고 계신 여러 선생님들과 그리고 학생분들도 어, 최근 일 년 넘게 지속되고 있는 이 코로나 사태와 그로 인한 교육 환경의 변화에 대해서 어, 여러 가지 고민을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꾸준히 해오신 것으로 어, 생각이 됩니다. 어, 비대면 환경의 특성을 이야기하자면 어, 여러 가지 지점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가장 큰 지점은 어, 제 발표 자료의 삼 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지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몇 부분이 있지만은 크게 봤을 때 네 가지 점 정도를 저는 정리를 해 보았는데요. 첫 번째는 지식 전달에 있어서 집중력 저하가 발생한다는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대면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직접적인 접촉이 없는 상태에서 어, 오고 가는 이야기들이 가지는 어떤 그러한 한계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대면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인터랙티브한 그러한 피드백이 어, 교수자와 학생 사이에 오가는 것이 상대적으로 대면 환경에 비해서는 굉장히 어려워졌다는 점, 이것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 디지털 환경에서 이루어지는 교육이다 보니까 그 부분과 관련해서 학생들이 교수자로 하여금 최대한 이런 디지털 기반의 그러한 강의 도구를 최대한 많이
예, 저기 류인태 선생님, 예, 죄송합니다. 예, 선생님 죄송합니다. 저기 지금 화면 공유가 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피피티 화면 이제 을 띄워두고 설명이 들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요. 그게 예, 선생님 화면 교-, 공유가 잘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 좀 부탁드립니다.
네네. 네, 지금 비활성화되어 있다고 계속 메시지가 떠서 제가 지금 공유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그런가요? 음.
네, 제가 화면 공유 버튼을 눌러, 아, 이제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이렇게 공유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화면 보이시나요? 네네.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식 전달에 있어서 집중력 저하의 문제, 그리고 강의 내용에 대한 인터랙티브한 피드백의 어려움, 그리고 추가적으로 디지털 기반의 디지털 환경에서 이루어지는 강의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효과적으로 어, 교수자가 뭔가 활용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거에 대한 학생들의 어떠한 반응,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대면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시험을 진행하거나 평가를 하는 데 있어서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또 문제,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어떤 현실적인 문제들 가운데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지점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지금의 어떤 디지털 기반의 환경, 그러니까 컴퓨터 기술과 웹 환경이 지금은 너무나 보편화되어 있는 시대이고, 그리고 학생들이 그거를 너무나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환경이 잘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예전에 전통적인 맥락에서의 교육 시스템이 가지고 있던 어, 그러한 측면과 지금의 어떤 교육 수요자로서 학생들이 어, 교육 시스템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는가에 대한 환경이 많이 다른 지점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뭐 키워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면 전통적인 방식의 교육 환경에서는 지식 전달이 중요하게 여겨졌지만 지금은 수많은 지식들이 웹 환경을 통해서 어, 유통되기 때문에 오히려 유의미한 지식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의미 있는 정보들을 어떻게 수집하고 엮을 것인가에 대한 점이 초점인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전통적인 방식의 교육 시스템에서는 어떠한 숙제를 낸다거나 과제를 내고 그거를 수령하는 방식 자체가 비교육자 입장에서는 뭔가 작업적인 성격에 가깝게 여겨졌다면 웹 환경에서 어, 정보와 지식을 얻는 그러한 비교육자들 입장에서 그 환경 자체는 사실은 놀이의 공간에 가깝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수동적인, 능동적인 부분, 그리고 어, 다루어지는 지식이 협소하다라는 것은 어, 아날로그 환경, 즉 전통적인 교육 체계에서는 어떠한 전달하고자 하는 어떤 커리큘럼이 가지고 있는 분명함, 어떤 특수성 이런 거를 고려할 때 그 안에서 다루어지는 지식은 당연히 협소할 수밖에 없겠죠. 그에 비해서 웹 환경에서 어떠한 지식을 탐구하고 뭔가를 얻고자 한다고 했을 때 그때 다룰 수 있는 정보와 지식은 매우 방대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여러 측면들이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주목할 만한 지점은 또 이런 게 있습니다. 어, 결론을 내기를 강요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 그러니까 웹 환경에서 비교육자들이 어떠한 정보를 얻는 것은 그 행위 자체가 하나의 과정으로 여겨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이러한 여러 가지 측면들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걸 토대로 어, 비대면 환경에서 가능한 디지털 기반의 인문학 교육에 초점이 될 수 있는 지점들이 무엇인가를 정리해보면 정보 설계에 초점을 두고 놀이를 매개로 하고, 그리고 연역적인 어떤 이론을 전달하는 것보다는 경험 중심의 교육을 어, 시행하고, 그리고 결과적인 뭔가를 산출하는 데 초점을 두기보다는 거기 참여하는 데 있어서 그것 자체가 과정으로서의 의미가 있다라는 거를 인지시키고, 그리고 그 모든 기반이 되는 어떤 행위, 태도로서의 요소로서는 수동적인 참여보다는 어떤 능동적 시각을 가질 것을 요구하고, 그리고 개인보다는 디지털 환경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앞서 장문석 선생님께서도 어, 발표 중에 말씀하셨지만 뭔가 함께하고 협업하는 것, 그게 잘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더 강화한다면, 이런 지점들을 잘 엮는다면 어, 재미있는 비대면 환경에서 교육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의 연장선상에서 어, 제가 고민을 했던 지점을 몇 가지 말씀드리면 어, 가장 큰 건 이 부분입니다. 데이터를 다룬다라고 했을 때 디지털 환경에서 일반적으로 데이터를 다룬다라고 하면, 즉 디지털 인문학 교육이라는 거를 한다고 하면 학생들 입장에서 처음에 드는 의문이 어, 이 강의는 코딩을 배우는 건가? 어, 이 강의는 데이터베이스 기술을 배우는 건가? 뭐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실제 인문 데이터를 다룬다는 것은 어, 구체적으로 어떤 코드를 작성한다거나 프로그래밍을 한다거나 또는 데이터베이스를 운용하는 것과는 조금은 다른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점이 어떻게 보면은 어, 비교육자 입장에서는 흥미롭게 다가갈 수 있는 부분이지만 어, 교수를 하셔야 되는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이 지점에 대한 이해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디지털 인문학 교육에 대한 장벽을 크게 느끼시는 것 같고, 그게 과연 기술에 대한 이해가 어, 미흡한 내가 그거를 할 수 있는가, 내가 그걸 다룰 수 있는가, 한 학기 동안 학생들을 데리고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가라는 그러한 어떻게 보면 두려움을 불러일으키는 요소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실제 부딪혀 보시면 어, 오히려 기술적인 부분이 필요 없는 건 아니지만 기술적인 부분을 최소화하고 인문학적인 담론이 가지는 생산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의 교육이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연장선상에서 어, 제가 실제 수행했던 어, 강의 사례 두 가지를 잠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화면을 통해서 보시는 것이 제가 이제 지난 작년 봄학기에 경희대학교에서 어, 강의했던 디지털 인문학 이해라는 과목입니다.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제가 운영하고 있는 개인 위키, 위키 강의 페이지인데요. 여기 들어가시면은 강의와 관련된 기본적인 정보들을 쭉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누가 참여했는지에 대한 정보도 지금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강의를 어떻게 진행했는지에 대한 개략적인 일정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재밌게 보실 수 있는 게 뭐냐면 학생들이 한 학기 동안 이 강의를 들으면서 작업한 결과물들이 여기 모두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결과물만 남아 있는 게 아니라 어, 실제 그 과정들도 이 위키 같은 경우는 어, 그 기록을 다 로그로 남겨놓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도 들여다보려면 들여다볼 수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어, 제가 이제 한 학기 동안 진행하면서 주제로 삼았던 거는 황순원입니다. 경희대학교를 대표하는 문인이기도 하고 그 연장선상에서 황순원의 문학세계를 디지털 환경에서 다뤄보는 것이 학생들에게 의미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이고요. 황순원과 관련해서 어떤 정보를 찾고 어떻게 조직할 건가는 학생들에게 자율적으로 다 맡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조별로 다 주제가 다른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학생들은 자기들이 정한 주제를 한 학기 동안 열심히 탐구를 하는 겁니다. 이때 탐구한다라는 건 뭐냐면 데이터를 만드는 겁니다. 예컨대 황순원과 주변 인물이라고 하면 황순원과 관련된 인물들을 전부 다 어, 조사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황순원이라는 문인과 엮여 있는지를 제가 알려준 기본적인 데이터 정리 방법을 숙지하고 그거대로 이렇게 체계를 잡아서 정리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거기 맞춰서 어, 쭉 이렇게 데이터를 편찬하는 작업이고요. 그러니까 조별 작업은 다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와중에 또 개인적으로 자기가 편찬하고 싶은 황순원 관련된 정보를 또 편찬하는 그런 과제를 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버튼들이 다 학생들이 편찬한 데이터들인데요. 예를 들어서 마주왕을 선택을 하면 이 마주왕은 술입니다. 술인데 황순원이 평생 즐겨 마셨던 네, 술이라는 것을 그 누구도 밝혀내지 못했던 이 지식을 이 과목, 이 강의에 참여했던 어떤 한 학생이 황순원과 관련된, 황순원 작가와 관련된 개인적인 인터뷰, 그리고 작품, 그리고 그러니까 아들인 황동규 시인이 쓴 작품 속에 등장하는 내용, 그리고 어, 인터뷰와 관련된 어떤 황순원에 대한 기사, 그러니까 여러 가지 문헌 정보들, 기록에 남아있는 것들을 토대로 어, 이런 지식을 밝혀낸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마주왕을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런 식으로 학생들은 자기가 관심을 갖고 의미 있다고 판단되는 지식 요소들을 찾아서 이렇게 데이터를 편찬하는 거고, 이 데이터를 편찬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논문과 그리고 관련된 기록물들을 접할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그 과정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하는 그러한 어, 프로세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결과물이 나오기까지 그 참여 과정이 어, 어떻게 보면 학생들한테는 훈련의 과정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경희대학교 사례고, 그리고 가을 학기에는, 작년 가을 학기에는 제가 서울대학교에서 자유전공학부에서 고전탐구 세미나를 어, 강의를 했는데, 이때는 이제 논어라는 고전을 가지고 학생들과 함께 어, 또 데이터를 편찬하는 어, 이러한 강의를 진행했고요. 이 강의도 마찬가지로 학생들이 자율적으로 논어와 관련된 어떤 주제들을 선정해서 한 학기 동안 열심히 탐구하는 방향으로 진행되었고, 중간중간에 이제 저는 계속 필요한 요소들이 뭔지 그리고 질문하는 것들에 대해서 피드백을 해주는 방식으로 어, 강의가 진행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발표 자료에 링크가 있기 때문에 네, 들어가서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제가 실험적으로 그동안 일 년 동안 진행해왔던 이런 형태의 강의들은 데이터로 지식을 표현하고 공유한다는 것을 학생들에게 어, 가르쳐주고, 그리고 그게 의미 있는 인문학적인 실천이자 어, 탐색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전달하기 위한 목적이 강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의 여러 형태로 자기가 찾은 어, 인문학적인 정보들을 설계하고 표현하는 그러한 활동, 그리고 그렇게 표현한 여러 정보들을 나 혼자만 알고 나 혼자만 가지고 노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여기 접근하고 그리고 그 정보와 지식을 얻고 즐거워할 수 있게끔 웹 환경에서 그게 공유될 수 있는 형태로 이렇게 편찬하는 경험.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비대면 환경에서 자발적으로 학생들이 놀이로서 어떠한 이런 어, 경험에 참여하고 능동적으로 또 참여하고 또 혼자가 아니라 여러 명의 그런 어떤 학우들과 그리고 저와 같은 교수자와 함께 협업의 경험을 새롭게 하는 그러한 매개가 될 수 있는 어, 강의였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 정도로 제 발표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발표 잘 들었습니다. 어, 시간 관계상 바로 이어서 예, 토론을 예, 진행하겠습니다. 어, 토론은 어, 한국학중앙연구원의 김바로 선생님께서 해주시겠는데요. 아까도 잠깐 미리 말씀드린 것처럼 역시 줌으로 접속을 해서 이렇게 진행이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접속이 잘 됐는지 예, 한번 제가 아, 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정희숙 선생님 잘 들리십니까?
예, 김바로 선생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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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잘 들리시죠?
네, 정희숙 선생님 잘 들리십니까? 네.
예, 그러면은 바로 토론 예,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발표 자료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학술대회에서 류인태 선생님이 발표하신 비대면 환경과 디지털 인문학 교육 관련해 가지고 발표를 맡게 될 한국학중앙연구원의 김바로라고 합니다. 즉, 아직 발표 자료가 안 뜬, 제 토론 자료가 안 뜬 것 같은데 유튜브에 한번 확인 부탁드리고요. 네, 두 번째 페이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토론 시간이 전체 십 분이고 이제 저에게 주어진 사실상 시간은 오 분밖에 안 돼가지고 간략하게만 핵심적으로 류인태 선생님의 발표에 대한 질문, 사실 질문이라기보다는 저도 같이 고민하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그런 고민을 나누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어, 기본적으로 지금 류인태 선생님이 발표하신 내용은 결국은 우리 코비드 십구 시대의 비대면 환경, 사실 그 이전에 인문학의 쇠락이 논해지던 근 십 년, 이십 년의 환경에서 어떻게 하면 인문학이 쇄신할 수 있을까에 대한 아주 중요한 시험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아직은 뭐 많이 교육이 진행되진 않았지만 되게 유의미한 성과가 지속적으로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바로 디지털과 인문학이 융합하는 새로운 길에 대한 중요한 모색이자 실험, 그리고 그 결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거에 대해서 몇 가지 질문사항이 있습니다. 이제 다음 페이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어, 무엇을 가르칠 거냐라는 문제에서 한 가지 의문점이 있습니다. 지금 류인태 선생님이 발표해 주신 부분은 어, 디지털 literacy로 보자면은 데이터 편찬 부분, 다시 말해서 설계하고 구축하고 그 구축한 데이터를 아카이브를 통해서 시각화를 하는 그 방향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근데 디지털 literacy에는 데이터 분석도 있고, 그리고 디지털 기술에 대한 비평, 요즘 최근에는 뭐 에이아이 챗봇 이루다 문제가 있었죠. 그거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와 같은 디지털 기술 비평 부분도 있습니다. 이렇게 디지털 literacy라고 하면은 단순히 데이터 편찬에만 구속되지 않고 데이터 분석이나 디지털 기술 비평도 들어가야 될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가르칠 생각이신지 궁금하고요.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질문 이 번은 어, 류인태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지금 무엇, 어, 명분 자체는 저도 이해가 갑니다. 실제 인문학 학생들이 디지털 기술을 배우고 그거를 토대로 기존 인문학 지식과 융합해서 새로운 길을 모색한다. 네, 말은 좋죠. 근데 저도 별로 좋아하는 말은 아니지만 현실적으로 사회나 대학 쪽 측면에서는 그래서 이런 걸 했을 때 실제 입학생들이 어, 많아졌냐, 졸업생들이 취직을 잘했냐와 같은 대단히 현실적인 문제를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랬을 때 지금 현재 실제 이 교육의 성과로 앞으로 어떤 실질적인 변화가 있을런지, 이런 실리, 물론 이런 유용성을 따지는 거는 대단히 고루해 보이기도 하고 문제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인 요구이기 때문에 이런 명분이 아닌 실리적인 차원에서는 어떤 성과가 있는지 혹은 어떤 이런 증명을 어떻게 하실 생각이신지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떻게 보면은 가장 중요한 질문이 될 수 있을 건데요. 누가 가르칠 것이냐입니다. 뭐 이전에 이번 섹션에서 다른 선생님들의 발표에서도 나왔던 문제인데 다음 페이지 질문 삼 번입니다. 네, 질문 삼 번 페이지 띄워주시고요. 그 세 번째 부분, 결국은 디지털 기술과 인문학이 융합하는 교육을 해야 되고 그런 인재를 양성해야 되는데 그런 인재를 양성할 수 있는 교수자 숫자를 생각하면 그렇게 낙관적이지 않습니다. 이를 해결하고자 어, 뭐 대학 간의 교육 네트워크 구축과 같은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나오고는 있지만 아직 실질적으로 어, 수행되고 있는 경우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 이랬을 때 이런 교수자 문, 부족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누가 가르칠 것인지에 대해서 류인태 선생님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네, 제 의견과 질문은 간단하게 마치고 류인태 선생님의 어, 답변을 듣는 시간을 최대한 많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류인태 선생님, 네, 좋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기 류인태 선생님 이제 답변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지금 이제 시간이 조금 좀 지연된 게 있어서 어, 답변은 이렇게 좀 간략하게 예, 해주시기를 예, 부탁드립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김바로 선생님, 어, 되게 의미 있는 그런 지점들을 말씀을 해주셔서 네, 감사합니다. 어, 시간 관계상 길게 말씀드리지는 못할 것 같고 짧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을 하신 어, 디지털 인문학의 외연이 굉장히 넓고 그래서 그게 단순히 어, 데이터를 편찬하는 것뿐만 아니라 편찬된 데이터를 다루고 그리고 분석하고 그리고 그러한 환경 자체를 비판적으로 바라보고 그 모든 것들이 사실 넓은 범위의 디지털 인문학의 외연 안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전에 지적하신 것은 제가 최근 일 년 동안 수행한 그러한 두 가지 어, 강의 사례는 아무래도 데이터 편찬 쪽에 치우쳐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저도 그 말씀에 동의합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다른 맥락에서 진행한 강의는 디지털 비평과 관련된 것도 있고 분석과 관련된 것도 있었는데 오늘 그거는 구체적으로 소개를 해드리지 못해서 아쉬운 부분이지만 어쨌든 다양한 방면의 그러한 디지털 인문학과 관련된 어, 강의들이 앞으로 많아질 필요가 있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요. 그 연장선상에서 세 번째 질문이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질문하셨던 게 이제 그렇다면 누가 가르칠 것인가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이 부분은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현실적으로는 여전히 이제 디지털 인문학이라는 것이 인문학 내에서 주류가 아니고 여전히 이제 변방에 있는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어, 뭔가 중심적인 교육의 어떤 형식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교육 채널들이 필요하다라는 인식이 여전히 학계 내에서 부족한 부분이 크게 작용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러나 만약 앞으로 연구와 교육이 좀 더 많이 이루어지고 지금보다는 좀 더 보편적인 그런 풀을 갖추게 되면 이 부분에 있어서도 교육자를 길러낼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방면에서 변화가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 번째 말씀하셨던 어, 디지, 이러한 방식의 디지털 인문학적인 연구와 교육의 어, 효과, 유용함 뭐 이런 걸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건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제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어, 그 자유전공학부, 제가 서울대학교 자유전공학부 강의 사례를 아까 말씀드렸는데 학생들이 디지털 미디어를 다루는 방법을 알려주고 그걸 매개로 해서 논어를, 어, 논어 데이터를 편찬하게끔 하니까 자기가 원하는 맥락에서의 논어와 관련된 정보를 편찬하기 위해서 정말 논어를 열심히 읽었습니다. 심지어 어떤 학생들은 전공이 뭐 한문학이나 동양학 쪽 전공이 아니라 대부분 이공계 학생들이었는데요. 그 학생들이 어, 논어와 관련된 논문까지 읽고 와서 논문에 나오는 이런 지점을 지금 데이터 편찬에 이렇게 적용을 할 수 있는지 이런 질문을 한 친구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경험이 가져다 주는 의미가 뭐냐면 점점 더 지금 책을 안 읽지 않고 있습니까? 학생들이. 어린 학생들일수록 더 그렇고, 그래서 예전에 그런 의미 있는 정보와 지식이 담겨 있는 고전을 좀 더 잘 읽을 수 있게끔 유도할 수 있는 매개로서 이런 디지털 미디어가 활용될 수 있다는 게 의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어, 그 유용함이라는 게 이런 지점에서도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어문학과에 진학을 하면 주로 많이 듣는 과목들이 글쓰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글쓰기를 어느 정도 훈련을 하고 졸업하는 것만 해도 사회에 나갔을 때 그 글쓰기를 통해서 배우는 게 결국은 커뮤니케이션 기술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정도만 해도 뭐 취직을 한다거나 아니면 자기 앞날을 도모할 수 있는 기본적인 스킬을 익히는 게 가능했는데, 지금은 이미 어, 디지털 환경에서 만들어지는 데이터 그리고 정보들이 너무 많아서 그런 것들을 다룰 수 있는 직업들이 앞, 지금도 생겨나고 있고 앞으로는 더 많이 생겨날 거고요. 그런 측면에서 디지털 커뮤니케이션 미디어를 활용해서 인문학적인 훈련을 하는 것 자체가 앞으로의 미래 세계에서는 직업적인 측면에서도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는 여지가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이 정도로 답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